안녕하세요, Travel Tube. 오늘은 중국이 홍콩 시위를 한국 탓으로 돌리고 있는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백만 홍콩 시민의 시위를 보고 놀란 홍콩 행정부가 결국 백기를 들고 나와서 범죄인 인도 조약을 기한 없이 우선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홍콩과 바로 붙어있는 중국의 심천에서 홍콩의 분위기를 살폈던 중국 고위급 당원은 지금 홍콩의 법안을 가결했다가는 역효과가 나서 걷잡을 수 없이 홍콩 시위가 커질 수도 있어 보류를 지시했다는 소식도 전해집니다. 사실상 중국 당국의 결정으로 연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지이십를 앞두고 시진핑 국가주석은 서방의 많은 지도자들을 상대하고 트럼프 대통령과 무역 협상을 해야 하는 부담도 작용했을 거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중국의 일부 커뮤니티 등에서 한국에서도 홍콩의 시위를 부추겼다는 이야기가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홍콩 시위의 배후가 미국이었다는 이야기가 돌았습니다만 갑자기 한국 얘기가 왜 나왔냐는 궁금증이 생기는데, 그것은 홍콩 시위가 한국의 민주화 운동을 강하게 영향받아 더욱더 가속화된 게 아니냐 하는 의견도 나왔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각국에서 홍콩 시위를 지지하는 메시지를 보내긴 했습니다만 한국의 민주화 운동은 홍콩 사람들을 감동하게 해 동기부여를 시키고 있다는 홍콩 자체 언론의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실제 홍콩의 텐아먼 어머니회라는 단체는 시위 중에 모여서 한국의 영화 변호인, 택시운전사 천구백팔십칠 등을 언급하면서 직접 홍콩 광동어로 번역한 임을 위한 행진곡을 광동어와 한국어로 섞어 부르면서 홍콩도 한국과 같이 될 수 있다는 주장을 하며 분위기가 한창 달아올랐다는 것입니다. 홍콩의 언론 에스엠피는 한국에서도 범죄인 반대 시위에 대해 지지 열기가 뜨겁다고 전했습니다. 에스엠피는 이만여 명의 한국인들이 정부가 홍콩의 범죄인 인도 법안에 반대하는 입장을 밝힐 것을 요구하는 청원에 동참했으며 대학가에 홍콩 시위 지지 포스터가 붙고 소셜미디어에서도 이를 지지하는 운동의 열기가 뜨겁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에 거주하는 홍콩 시민들은 시위 날에 서울의 디디피 플라자 앞에서 범죄인 인도 법안에 반대하는 피켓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홍콩의 집회에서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을 상징하는 민중가요가 울려 퍼지자 해당 내용은 유튜브 등으로 급속하게 다양한 언어로 번역되어 퍼지기도 했습니다. 상황이 이와 같자 소식을 들은 중국 일부 네티즌은 한국이 중국을 자극해봤자 나중에 배로 당할 것이라며 불쾌감을 표시했습니다. 중국의 겅솽 대변인은 홍콩 정부의 결정을 존중하나 홍콩의 내정에 누구도 간섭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 홍콩은 반환 이래 일국 양제와 고도의 자치가 이루어져 홍콩 주민들이 자유와 권리를 보장받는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대변인의 말은 현재 홍콩 시민의 말들과 전혀 다르다는 것에서 홍콩 시민들은 범죄인 송환법이 언제 통과될지 모른다며 경계를 늦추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Travel Tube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